자, 여기가 그 영산 수월봉입니다. 영산 수월봉. 아, 신비로운 산, 신령이 깃들어 있는 산에 에, 수월, 물과 달, 달이 여기에 바로 어, 바다에 에, 그 비치는 에, 곳인데, 지금 여 근방이 수월봉인데, 여, 이게 이거 상당히 이거 멋있네. 이게 뭐예요?
여기가 지질, 그러니까 예전에 화산의 분화구와 폭발해서 형성이 된 이제 지질 트레일이라고 해가지고요.
예. 아하. 아, 그래요?
예, 트레일이 되어 있습니다.
여가, 여가, 지금 여가 봉우리가 수월봉만요.
예, 위가 수월봉이고, 그 앞, 바로 앞에 보시면 차귀도가 나오고요.
야, 이거. 저 차귀도. 차귀도. 어, 그 가릴 차자에다가 막는다.
이제 보십시오.
귀자 돌아갈 귀자. 예? 요.
수월봉 지오 트레일.
아, 이렇게, 여, 여기가 옛날에 이렇게, 예, 화산이 이렇게 폭발했구만요. 수월봉이. 이야, 그러구나. 어, 야, 이거. 아, 멋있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여기, 아유, 여기구나. 야, 야, 야.
여기 되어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에. 야, 이거, 야, 아이고, 아이고. 야, 저기까지. 야, 예. 야, 이거. 어, 참, 제주도에서 가장 요 아름다운 곳 오늘 왔습니다. 이렇게 차귀도. 아, 저게, 저, 저 보이는 거 저가 차귀도라겠죠.
예, 저기,
저, 이쪽으로 와서 보고, 저기가 차귀도입니다. 차귀도. 야, 여기는 바람이 잔잔하네요. 예? 음. 야, 이게, 이게, 예, 아, 폭발하면서 이렇게 됐어요. 야, 야, 여기도 이렇게 멋지게. 여기가 지금 도로 길이 쭉 나 있구만요.
여기 해안가 올레길입니다.
예. 아, 예, 해안가.
예.
야, 올레길 아주 잘 만들어졌네. 저쪽이가 저, 지금 섬이 차귀도 저기는 사람이 있는가요? 상관, 무인도?
아, 어스, 아, 무인도입니다. 네.
어, 그럼 가는 방법이 없고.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차귀도.
아, 예.
그래서 가운데 등대가 되어 있고요. 배들은 저 가운데에서 나갑니다.
지금 여기는 그러면 쭉 갔다가 다시 오는 거예요. 저쪽에서부터 이리 오는 길이 있는 거예요.
아, 양쪽이 다, 다 뚫려 있습니다.
아, 터 있어요? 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서 저쪽으로 가면 쓰겠구만.
예. 예.
음, 예, 예.
차는 여기 세웠다가 내리고 버스가 저쪽에서 기다립니다.
아, 그래요?
걸어서 이렇게 돌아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상당히 좋은데. 야, 이거, 나 요 차, 여기는 지금 수월봉은 어, 지금 처음 와본 거예요, 지금 수월봉. 야, 아, 야, 여기가 아름다운 이, 아, 이 길인데 아주 아름답고 이 야자 나무들이 그냥 아름답게 어, 이렇게 보입니다. 한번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들도 잘 다니고. 예.